정시절망시대 사관학교 입시 준비, 슬로우 스타터를 위한 입시 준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소개에 앞서서 제가 누구인지 먼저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저는 2000년대 초에 사관학교를 합격을 했습니다. 여기서 그냥 하나 제 자랑을 하자면 2000년대 초에 그때도 1차 시험이 있었어요. 그래서 1차 시험을 좀 잘 본 사람한테 가산점을 주는데 제가 여기서 0.5% 안에 들어서 가산점을 8점을 받았습니다. 사실 요 1차 시험에서 가산점 8점을 받고서 사실은 아, 나는 합격했구나. 물론 뭐 면접도 있고 체력 검정도 있지만 그 부분에서 제가 크게 문제는 없기 때문에 공부로서는 더 이상 할 게 없구나라는 거를 느꼈었어요. 그리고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 여러분에게 사관학교 입시를 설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말씀드리고 넘어가고자 하는 바입니다. 뭐 학창시절에 열심히 운동도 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뭐 내부에서 하는 시합도 이렇게 나가고 그랬었습니다. 이때는 뭐에 그렇게 미쳤는지 뭐 제가 체구는 작지만 좀 열심히 운동도 해보고자 했어요. 네, 그랬다는 겁니다. 또 뭐 일하면서 지금은 현직 제가 기술사입니다. 기술사 시험을 합격을 해서 이 시험도 만만치 않은 시험이에요. 어려운 시험인데 저는 그래도 공부에 소질이 있기 때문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소개드리는 이유는 그래도 여러분들 공부 잘하는 사람 말을 들어야 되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렸고, 자, 요즘 입시 제도를 보면 저는 가슴이 아픕니다. 왜? 여러분들 정시가 지금 굉장히 축소가 돼 있는 상태예요. 옛날에는 정시가 거의 90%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최종 목표 하나, 수능 하나만 준비를 했으면 됐는데 요즘엔 정시 비율이 굉장히 적은 걸로 알고 있어요. 한 30%? 요 내외로 알고 있는데, 이렇다 보니까 여러분들 수시를 준비를 하려면 문제가 발생하죠. 계속 잘해야 됩니다. 계속.
여러분들 중간 기말고사 한 번 잘 못 보면 내신 떨어지죠? 내신 떨어지면 복구돼요? 안 되잖아요. 그죠? 계속 잘해야 돼요. 그리고 또 다른 것도 잘해야 되죠. 여러분들. 그 구술 면접, 논술 이런 것도 준비를 해요. 복잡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내신이 공정해요? 이건 모르는 거죠. 그죠? 학교별로 수능과 다르게 학교별로 시험이 다르기 때문에 수준차가 날 수도 있는 거고요. 예, 그래서 저는 글쎄 지금의 수시 제도가 과연 정의로울까? 이런 생각도 들고, 왜 정시를 줄였지? 왜 정시를 줄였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럼에도 아직 여러분들은 길이 있어요. 어떻게? 자, 아직도 시험만으로 나의 능력을 평가받을 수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입시에 관련해서는 사관학교밖에 없어요. 지금 남아있는 건 사관학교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거를 강조를 드리고자 합니다. 아, 나는 분명히 공부도 잘하고 충분히 내가 노력하면 될 사람인데 내신 때문에 대학을 못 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사관학교 준비해야지. 내가 내신이 안 좋다. 근데 내가 좀 머리도 좋고, 아, 나 좀 공부 자신은 있어. 아, 그럼 사관학교 가는 거예요. 왜? 내신 때문에 대학을 못 갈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 사관학교에서도 대학교에서 배우는 것들 다 가르쳐 줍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여기까지는 이제 여러분들 입시에서는, 여러분들 고등학생이라면 입시에서는 선택지가 여기밖에 없어요. 오로지 시험만으로 갈 수 있는 거는. 이제 졸업 후에 시험으로 할 수 있는 것. 지금 남아있는 전문직 중에서 의사와 변호사는 제외입니다. 의사, 변호사는 좀 입학 과정이 시험뿐만이 아니고 뭐 여러 가지 많이 요구하죠. 아, 의사는 그쵸, 내신으로 가니까. 변호사는 로스쿨 가야 되고, 그래서 이건 아닙니다, 지금. 다만 여러분들 회계사, 세무사, 변리사, 관세사, 법무사 이런 직종들은 오로지 시험만으로 가요. 여러분 능력으로 할 수 있고, 또 제가 합격한, 그리고 사관학교 입시보다는 조금 어렵다. 예, 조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옵션은 사관학교 입시다라는 거. 내가 실력이 좋다는 가정하에서 내신은 별로지만 그런 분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옵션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대학교를 기준으로 봤을 땐 사관학교 입시 하나인데, 내신을 놓친 학생에게는 유일한 선택지이면서 이게 좋은 게 과목이 적잖아요. 국어, 영어, 수학. 한국사는 논외로 하겠습니다. 한국사는 여러분들 뭐 알아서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국영수 중에서 국어는 요거는 차이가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 태어나서 지금까지 20년 가까이 국어만 했잖아요. 차이가 나겠어요? 아, 물론 차이는 나겠지만 그래도 요거는 뭐 크게 차이가 안 난다. 그러나 실제로 점수가 차이 나는 게 영어하고 수학이에요. 결국 영어, 수학. 사관학교 입시 들어가는 학생들 그 수준에서는 영어와 수학에서 점수 차이가 많이 난다라는 점. 그래서 이거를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이거를. 예. 그리고 난이도 자체는 수능보다 약간 더 어려워요. 왜? 문제가 조금 더 많아요. 문제가 조금 더 많기 때문에 난이도는 수능보다 약간 더 있다라는 거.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1차 시험을 잘 볼 정도면 수능도 잘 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 상위권에 진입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 영어 수학이잖아요. 영어 수학을 잘 못하면 상위권에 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1차 시험을 잘 보면 여러분들 수능도 잘 볼 수 있다. 그래서 이거는 사관학교 시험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줘야 된다는 부분. 그래서 여러분들 이 채널은 제가 이제 시작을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의 공부 전문 육사 졸업생으로서 여러분들 입시를 위해서 앞으로 공부 방법, 그리고 강의는 주로 영어와 수학에 맞출 거예요. 영어 수학에. 그 다음에 기출풀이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에다 의견 남겨주시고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